솔직히 지금 다시 시작해도 무지님 따라잡을 수 있을 듯.
아, 해봐 해봐 해봐. 자신감 있으신가 봐. 아니, 너무 나 게임 못한다고 무시한 거 아니야 이거? 나 limit 진짜 푼다.
뭐 벌칙 애교 같은 거 하나 하나?
아, 그래 그래. 어떡해. 아! 안아줘요. 그것도 안 돼요? 아, 이게 싫어.
어, 다 왔다. 이무지도 왔고 세노도 왔다.
골대 골키퍼랑 같이 집어넣으면 돼. Hi.
아주 기대가 되는구만.
인정.
나 오늘을 위해서 이두 근육 키워왔어.
뭔데? 어?
이두 근육을 왜 키워?
그게 왜 뭔 상관이야?
뭔 상관이야?
이두하고는 상관이 없는 거야? 아, 잘못 키웠다 그러면 어떡하지?
<laughs>
어, 딴 거 키웠다.
모르기 없기 모르기 없기.
아,
아 그래도 운동했네. 잘했네.
아, 이럴 수가.
한잔해, 한잔해.
키웠다.
난 세노가 발이 그렇게 큰 줄 몰랐어. 발이 짱 크더만.
나 참고로 실제로 신는 신발이 삼백십이야.
오?
아, 진짜로?
아, 진짜 크다.
진짜 삼백십이라고?
너 근데 키도 크잖아.
어.
너 키 몇이었지?
팔십삼.
와, 근데 진짜 크긴 하다. 세노 뭔가
어, 그럼 다들 그 키보드 에프 원부터 몇 가지다?
나 에프 원에서 에프 십일까지다.
에프 십일?
나 에프 팔.
크네?
엄지 닫기만 하면 되는 거 맞지?
에프 십일까지 났네.
어떻게 그래?
십이까지 다요.
와,
진짜 크다. 나 십일도 아슬아슬한데.
어떻게 어떻게 그래?
진짜 크다.
너 내가 봤을 때 너 마늘이랑 그거 먹어도 사람 되지 너.
내 말이. 발도 크고
세노한테 뺨 한 번 맞으면은 목 돌아가겠는데?
아, 그럼요. 장난 없지.
나 그래서 지금 앵보 마크 투야. 나 예전에 세노 형한테 실수해가지고 모가지 안 돌아갔잖아.
뭐라고?
어.
넘어가요.
진행하기 앞서서 조금 설명을 드릴 건데,
클리어하지 못하면 방송을 끌 수 없다. 여덟 명이서 진행하는 켠한 컨텐츠. 과연 무지는 게임을 끝내고 무사히 방종할 수 있을까?
네, 여기서 게임을 이제 플레이하셨던 이제 엔딩을 보셨던 사무장님께서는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플레이 타임이 나오셨고요.
네.
약간 많이 돌아다닐 것 같아요. 뭐 많이 화를 내지 마시고 떡떡이니까. 예.
아, 제가 혹시 욱해서 검은 머리 빡빡이야 라고 해도 조금 용서 미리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빡빡인데 어떻게 검은 머리야.
그거 문 닫고 나가랑 똑같은 말 아니야?
있지, 있지.
야, 빡빡이도 머리카락은 나와.
모장님 세수랑 샴푸랑 같이 하시나요?
아, 아, 뭔 소리야!
임재천 씨, 임재천 씨 뒤졌어 당신.
맥반석 달걀이랑 얘기 금지.
미래를 다 뒤졌다.
일단 제가 봤을 때 오늘 멤버는 임재천, 이무지, 세노 그리고 부쿠키까지 나머지 반일 것 같아요.
어.
이 네 명 유력합니다. 일단 이 네 명.
아, 저 네 시간 뭉뚱이 너무 짜증나요.
아유, 아저씨 진정하세요.
아니 근데
진정하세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도 그 중에서는 일 등일 듯.
아 그래도 롤 플레까지 찍었던 사람이에요. 비교하지 말아주세요.
아니, 아이, 이무지 씨 모든
상관이 없어요. 그거랑.
네.
게임 이 게임은 그거랑 상관없는 게임이에요.
에이에스 게임이랑 상관이 없어요.
아, 아 그러면 두고 봐. 해보면 알겠지.
아 근데 여까요.
나 목표 하나밖에 없어.
뭐?
나 이무지보다 빨리 깨기.
아 진짜!
나 지금 너무 나가야 돼.
자, 여러분 이제 슬슬 사십사 분이니까 방 위치로 갑시다.
네. 어이 김여까, 내가 너보다 빨리 끝내도록 하겠다. 수고띠.
갔다 와.
어디 가야 되지?
자, 한번 가봅시다.
시간은 더 걸릴
바로 가보겠습니다.
소리가 너무 좋다는 댓글들이
아, 러끼님 무슨 소리야? 아니 너무 나 게임 못한다고 무시한 거 아니야 이거? 나 limit 진짜 푼다. 아 여기 뭐예?
귀여운 고양? 나강크 귀여워지고.
어 됐다. 어디로 가야 되지?
나는 주로 아직 러끼 러끼라고 해.
됐다. 어! 됐다. 보로보로보보보보보보보보. 내가 일 등이라고요?
생각보다 찾을 시간이 짧다.
귀족? 아 왜?
아까도 여기서 구성 못했거든?
다들 그렇게 자신 있어 하더니만. 예? 아 잠깐만! 아! 아 다시 올라가면 되지. 아 너네가 잘한다고 하니까 떨어졌잖아.
무지 띠띠 무지 띠띠 무지 띠띠 무지 띠띠 대초 띠띠 대초 띠띠.
아, 괜찮아, 금방 올라가.
무지 띠띠 대초 띠띠 무지 띠띠 대초 띠띠.
아 사모장 개 때리고 싶네. 누가 가서 전달했어 대충 갔다고. 넘어가요. 오케이.
아 이무지 선수 지금 높은 곳을 향해 올라가고 있는데요. 태초로 안 떨어지고 지금 잘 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 더 태초로 떨어질지 모르는 이무지 선수이기 때문에 긴장을 많이 해야 하는 상황이겠죠.
아 영도인 줄 알았네. 아 운이 잘 맞나 잘 맞아야 되네 이게.
그죠?
어 깜짝아. 어 예 그러더라고요.
게임이 너무 어렵다.
모장님 다 깼어요?
아니요.
그럼요. 아까 다 깼다던데?
아유 감사합니다. 원. 아 거기 갔어요?
예, 모장 클리어 이러길래 아 모장님은 게임 잘하니까 이러고 있었지.
솔직히 지금 다시 시작해도 무지님 따라잡을 수 있을 듯.
해보실?
<laughs> 어?
어? 허허 참나.
아, 해봐 해봐 해봐. 자신감 있으신가 봐.
뭐 벌칙 애교 같은 거 하나 하나?
아, 그래 그래 애교해줄까 내가.
오케이, 내가 지금 무지님 따라잡으면.
어, 나 그래 나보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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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라.
무지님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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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룰루룰루룰루루.
아, 애교 들어왔습니다.
애교 들으러 왔어요.
다 꺼져!
빨리 빨리.
근데 왜, 왜 하는 거야?
클리어를 했는데 본인 따라잡으면은 애교로 벌칙 걸고 본인 따라잡아보라고.
왜?
요.
아니 당신이 먼저 따라잡을 수 있다고 먼저 걸었잖아요. 아니 사람들 왜 데려와? 다 꺼져. <laughs>
아 빨리 해요 애교 하나.
빨리 해, 빨리.
아니 무슨 애교를 해?
우리
야 할게.
나
뽀뽀해줘요. 안 돼요? 그럼 안아줘요. 그것도 안 돼요? 그럼 되는 게 뭐예요? 난 너에게 허락을 구하지 않겠어! 널 가져버리겠어! 나가 이제. 다 꺼져! 다 꺼져! 다 꺼져! 넘어가요. 아씨 어디였지? 아 여기 어디였지 얘들아? 얘들아 여기 어디였지? 기억이 안 나 제발. 아 제자리 점프했어야 됐구나. 어떡해 날라갔다. <laughs> 아이고 아쉬워라. 어디지? <laughs> 이렇게 된 거 세노보다 빨리 깨보겠어.
Clear! Thank you, thank you.
아 축하드립니다.
아, 우승, 우승! 아, 좋았다.
왜요?
무지야, 아직 얼마나 깼니?
나 아직 이 스테이지인데. 아 씨. 어 됐다.
어어어, 제철아, 아 제철아, 무지야.
어, 어.
너, 너 그래도 제철이 이겼어.
당연한 걸 왜.
응원해주러 온 거 맞지?
아유 화이팅이지 뭐. 앵보 깼다면서 축하해.
맞아. 사실 놀리러 왔는데, 어, 다 또이또이 한 거 같아가지고.
음. 응. 아 그래? 아 삼 스테이지 가야 되는데. 아니 위에 그 뭐지 타이밍 맞추는 거 있잖아요. 아니 여기가 싫어 나 여기.
패턴 지금 개 좋게 나왔다.
어, 패턴, 패턴 좋은데?
어 패턴 개 좋게 나옴. 패턴 개 좋게 나옴. 움직이면서 잘 가면 돼. 다 왔어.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Almost there!
하!
대포 있어, 대포 또 있어, 대포 또 있어!
마지막 마지막.
아! 앵보야 사랑해! 앵보야 고마워!
이야!
앵보야 사랑해!
예!
앵보야 고마워!
에! 나한테 욕했잖아, 너!
앵보야 너가 최고야! 앵보야 욕해서 미안해 내가 너의 운을 받았다. 앵보야 욕해서 미안해.
그, 저거 일단 여기만 지나가고 나서 말해드릴게요.
아 예. 아 맞다 까먹음.
이렇게 지난 다음.
아 말걸레도 까먹었다 이 바보 멍청. 아, 저 위에 얼음 있는 거 또 까먹었어. 난 바보야.
괜찮음. 저기서 많이 맞음.
아 맞다 또 까먹었다. <laughs> 나 진짜. 아 나 진짜 바본가 봐. 아 나 이게 싫어.
아, 진짜 짜증나.
넘어가요.
야, 여기 미안. 야, 여기 너무한 너무한 거 아니야? 와, 진짜? 와, 이걸 깨네, 이걸. 이무지 우승! 얘들아, 진짜 미안해. 오늘 너무 toxic한 모습 너무 많이 보여줘.